예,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삼성 SDI 3조 정도의 그런 이제 ESS 배터리 수주를 땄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예, 오늘자 기사입니다. 이게 아마 테슬라에다 3조 원 규모의 ESS용 에너지 저장 장치 배터리 공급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2차전지주를 계속해서 유튜브에서 언급을 하는 게, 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테슬라가 그 전기차 시장에선 독보적일 수밖에 없어요. 전기차 시장에서 자율주행 모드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기업이 테슬라죠. 그리고 자율주행은 지금 실제로 미국에서 상당한 진척을 이뤄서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자율주행이 보편화되면은 차 사고가 100분의 1로 줄어들 겁니다. 인간이 내는 사고보다 100분의 1, 1000분의 1로 자동차 사고가 줄어들 겁니다. 운전은 결국은 AI가 더 잘하게 돼 있습니다. 사람은 졸음운전도 하고 음주운전하고 실수하고, 사람은 항상 실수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AI도 물론 실수를 하고 완벽한 거 없지만, 제가 어렸을 때 바둑을 오랫동안 배웠어요. 3년을 배워서 바둑 고수입니다. 바둑 3단 정도 두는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컴퓨터가 절대로 바둑을 인간이 이길 수 없다. 그 공식이 2016년도에 알파고로 깨졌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자동차 운전도 인간이 컴퓨터를 이길 수 없는 세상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게 맞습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차의 전기차 시장은 뭐 배터리뿐만 아니라 뭐 드론, 선박, 뭐 전투용 비행기까지, 비행기, 전투용 이제 전투기까지 모든 업종에 전기 배터리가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주들은 앞으로 더 반도체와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약간 옥석 가르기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삼성 SDI가 올해 실적은 1, 2분기 좀 안 좋았는데 2022년도에 영업이익이 조 단위로 나왔었죠. 22년, 23년 그런 것처럼 다시 turnaround 돼서 지금 2021년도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계속 내려갔어요. 2023년부터도 완전 내려갔습니다. 일단 올해부터 다시 반등을 해서 40만원, 50만원, 60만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SDI 관심 종목에 꼭 추가해 주시기 해놓기 바랄게요. 예. 2차전지주들은 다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LG화학, 뭐 LG전자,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SDI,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할까요? SK온. SK이노베이션 추가해 놓으시죠. 네. SK이노베이션도 최근에 상승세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2차전지주를 제 유튜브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바닥에 잡으신 겁니다. 두 달 전부터 제가 계속 언급을 했는데, 한번 볼까요? 언급을 계속했어요. 7월달부터 계속 언급했습니다. 7월 5일부터. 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2차전지주들 적절한 거 삼성 SDI도 좋고 LG에너지솔루션, 뭐 LG화학도 좋아요. 예. 그리고 뭐 에코프로 그룹주도 괜찮고요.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신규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스피가 4200을 넘었는데 이게 고점 돌파를 해버렸고 지금 대통령 바뀌면서부터 계속 올라간 겁니다. 제가 분명히 4월 달에도 너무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저점이다. 이렇게 언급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 4월 달에. 결국은 4200까지 올랐죠. 결국은. 네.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걸로 보여지고 어쩌면은 코스피 5000이 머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까지 계속 시세가 상승하고 보니까 추세가 꺾일 때는 또 조심해야 돼요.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네. 삼성 SDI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SK이노베이션도 좋네요. SK이노베이션도 작년에 대폭 적자를 봤는데 올해도 적자를 좀 봤어요. SK이노베이션도 매출이 70조짜리입니다. 대형 기업이에요. 영업이익이 몇 조씩 날 수 있는 기업입니다. 3년 동안 떨어졌으니까 앞으로 이 업종 전환에 업종에 힘입어서 올라간다면 계속해서 상승할 걸로 보여집니다.
예, LG에너지솔루션은 이미 많이 오르고 있고요. 주봉 차트 보니 추세 아직 상승으로 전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